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교절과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이 세 가지의 절기를 지킬 것을 명령하셨는데요. 이렇게 절기를 명령하신 목적은 단순히 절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하나의 절기를 지켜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또 어떻게 지키시며 지금까지 보호하고 계시는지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기를 원하셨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신앙 고백이었어요. 그러면서 십팔 절을 말씀하시는데, 절기를 지킬 때 제물을 잡아 피를 흘리고 고기는 태워 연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될 텐데, 이때 제물의 피는 유교병과 함께 하나님께 드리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제물의 기름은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왜 이렇게 명령하셨을까요? 피를 반드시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않으면 무슨 큰 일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들에게 명령으로 선포하신 것일까요? 또 제물의 기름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무슨 큰 문제라도 생길 것이기 때문에 아침까지 남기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셨을까? 또한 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처음 거둔 열매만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에 드리라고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일까? 왜 하나님은 이토록 세부적인 사항에까지도 기준을 세우고 계신 것일까요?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말씀이지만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런 맹목적인 순종, 아니 복종을 요구하시면서 이런 명령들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큰 문제가 생기고 무슨 큰 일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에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요. 큰 문제가 생길 것이기 때문에 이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께서는 처음 거둔 것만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들에게 명령으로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시는 유일한 목적과 이유는요, 지금 너에게 명령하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느냐고 오히려 우리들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내가 너의 주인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니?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나에게 명령하고 계신 분이 나의 창조주요, 주인이시요, 아버지이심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고백한다면 제물의 피를 유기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는 명령에 그래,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겠지 라고 그것을 인정하며 온전하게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기준이 비록 이 하나님의 명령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온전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왜 그런 명령을 하시는지에 대한 이유는요, 중요하지 않죠. 누가 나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게 될 때 동시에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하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이며 본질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맹목적인 순종이 아니라 순종의 본질을 알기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기에 순종하게 되어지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